네, Grammar Map Unit 26 to부정사의 형태와 시제. to부정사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했어요. 그죠? Gmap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능동이냐 수동이냐, 다치게 하느냐 다쳐지느냐, 당신의 감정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았다. Seems to change, 지금 변하는 것 같아요. To have changed, 과거에 변해왔다 또는 변했다. 지금까지 변해왔다. Since I saw him a year ago. 그래서 내가 1년 전에 그를 본 이래로 지금까지 많이 변해온 것 같아. 원래 문장을 고치시면 It seems that Dave has changed거든요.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동사의 시제가 원래 현재 완료였네요. 완료형이 되십니다. She appears. 여기서 appear는 뭐뭐인 것 같아. To feel 느끼는 것 같아. 지금 to be felt 느껴지는 것 같아. 능동이죠. 아, 그 다음에 능동이냐 수동이냐라는 말이 되겠네. 그지? 그래서 오형식 문장이죠. 진짜 목적어는 뒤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find는 느끼다죠. To watch soccer matches on TV 하는 것이 interesting 하다고 생각하다. 수동태가 아니죠. 능동태냐 수동이냐? About 100 people are said. 말해집니다. 그죠? 말해줘요. 뭐 attend the meeting. 그래서 미팅에 참석할 것이라고 기대한다, 기대되어진다라고 말해집니다. 다음. It seems that she is really excited. 네, 문장의 시제 현재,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동사도 현재. 그럼 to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죠? 그래서 기본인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들어가면 되겠어요. It seems that Emily has already organized. 네, Emily seems라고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되는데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동사가 have pp네요. 그죠? 그래서 현재 완료야. 그럼 to have pp가 들어가 주시면 돼요. Seemed to have already organized라고 하시면 되겠네. 3번. It seemed 뭐뭐인 것 같아 보였다. He wasn't at the site. 그 당시에 사이트에 그 장소에 없는 것 같아 보였다죠. He seemed not to be인가요? Not to have been일까요? 네. 문장의 시제와 to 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시제가 과거, 과거로 같아요. 그럼 to be가 되시면 되죠. It seemed. 네. 그래 보였어요. He hadn't done anything. 아무것도 그때까지 또는 그 이전에. 예. 그래서 문장의 시제는 seemed의 시제는 과거인데 to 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시제가 과거 완료로서 한 시제도 앞서요. 그럼 어떻게? Seemed not have done이나 didn't seem to have done. 즉 여기서 to have pp가 와주셔야겠다.
It appears that the prices will increase for a while. 그래서 가격이 한동안은 상승될 것처럼 보인다라는 이야기죠. 네. 문장의 시제는 현재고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시제는 미래입니다. 그런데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to부정사에는 기본적으로 미래의 느낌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to부정사를 써주시면 되죠. The prices appear to increase가 되겠습니다. 다음 어법상 이상한 부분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Since last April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면 아마 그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그 동사의 시제가 현재 완료였을 거예요. 그러면 Jenny seems to save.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절약하는 것 같아 보인다가 되잖아요. 근데 절약해 지금까지 모아왔던 것처럼 보인다 하면 to have saved라고 하셔야겠습니다. 그죠? Mark seems 그래 보여요. To have strictly been followed his diet plan이요. 그의 다이어트 플랜을 따라 줘왔던 거, 엄격하게 따라 줘왔던 거, 수동태가 필요 없죠. 따라왔던 것처럼 보인다. Have followed 능동태가 필요하세요. He seems that, he seems that 이렇게 안 써요. It seems that he 하든지 아니면 he seems 하시면 to 부정사가 오셔야 돼요. 그죠? 우리가 이제 보통 it seems that 이럴 때는 it을 가주어로 보고 that 이하를 진주어로 보는 거고요. 만약에 진짜 주어가 문장 앞에 오신다. 뭐 Jenny니 Mark. 그 다음에 seem이 붙으면 seem that 이렇게 쓰시지 않아요. To 부정사가 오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he seems to know, to know 하시든지 아니면 이거를 it seems that he knows라고 하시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셔야겠어요. 다음 She is said to be alone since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그죠? 지금까지잖아. 지금까지. 그럼 to be가 아니라 to have been, 그죠? 다음 Ian's car seemed to tow away. 아, 요거 tow가 그 차를 끌고 가는 거죠. 근데 차는 끌려져 가는 거니까 seemed to be towed away라고 하는 to부정사의 수동태 형태가 필요하십니다. 다음으로 가볼게요. 우리말을 잘못 영작한 것인데 여기 보니까 since graduation, graduation 이후로 since 다음에는 이제 과거의 한 시점이 오시고 주절에는 무슨 시제가 오셔야 돼요? 현재 완료 시제가 오시죠? It appears that she has changed very much가 되셔야겠고요. 똑같은 알맞은 말이네요. Will help you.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용하다니까 능동이 와야겠고 그 다음에 he asked me 여기도 능동이냐 수동이냐, 네. 설명하는 거니까 능동이 오셔야겠고 this device is known Powerful sound를 소리를 device가 내나요? 아니면 내어지나요? 내죠. 이것도 능동이네요. 전부 능동인 것은 어디 있나? 네. 2번이 돼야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B, 네네, 그게 좋겠네요. 다음으로 한번 가볼 giving out은 이건 또 문장을 설명을 많이 해야 되니까 답 2번으로 갈게요. 다음 3번 문장 전환이 잘못된 것을 골라보라고 하네요. It seems that, 그죠? 뭐뭐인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성공적인 경력을 가져왔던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시제가 현재 완료형이에요. 그러면 to have pp가 되셔야죠. To have had로 바뀌어야겠네. 다음 어색한 것을 모두 고르라고 되어 있네. 답은 이것 1번과 3번이었어요. 미팅은 열리죠. To be held. 그죠? Some of the issues are, 여기도 보니까 issue는 discuss 되죠. 그래서 are to be discussed가 됩니다. 다음 알맞은 형태로 고쳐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보니까 is there any chance for you? 그죠? 앞에 있는 chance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는 to 부정사가 돼야겠죠. To promote. 아, promote가 승진시키다죠. 승진시키니까 당신이 승진할 가능성이 있냐? 그러면 to be promoted. 네. 조심하셔야 돼요. 원래 나도 틀렸는데 방금 promote는 승진하다가 아니라 승진시키다가 돼. 그지? 기본 뜻이 승진시키다라서 승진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네, be promoted라고 하는 수동태 형태가 필요합니다. 다음 그녀는 거기에 여러 번 가본 적이 있는 것 같아. 여러 번 가봤다. It seems that she has been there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그죠? 그럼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시제가 현재 완료였어요. 그러면은 to have been이 되셔야겠다. 같은 뜻이 되도록 만들어라 라고 되어 있네. It is said that 이러면 he is said 이러면 that이 아니라 to 부정사가 오시면 돼요. To be elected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It is said that she wasn't hurt. 말해진다. 그녀가 다치지 않았다고. 그죠? 문장의 시제는 현재인데 to부정사에 들어가야 될 시제가 과거예요. 그러면 she is said to have been 아니고 not to have been hurt라고 하시면 되겠네. It is said that she wasn't hurt at all. 네, 여기 틀렸네, 답이. She said not to have been hurt가 되셔야겠어요. 그죠? 왜냐하면 시제 여기 not이 들어가 줘야 되니까. 다음 <clears throat> 7번. 그녀는 그녀의 룸메이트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지금 she seems to have라고 하시면 돼요.
지금, 지금이니까. 그는 홀로 남겨진 것처럼 느끼는 것 같아잖아요. 그죠? 그러면 she seems to feel left alone 이러면 되겠네? 지금 느껴. 네, left alone 하면 남겨진 것 같이 느끼는 것이다. 그죠? 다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They were expected to reach an agreement after the meeting. They were expected. 시제가 과거였네요, 문장에. 그러면 it was expected. 그죠? That 아닌데. They were expected니까. It is expected that they would reach an agreement. They reach it 또는 they would reach an agreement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to부정사 안에 네, 시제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네요. 그죠? 그래서 보통의 to부정사기 때문에 시제가 같다. 과거, 과거. 아니면 의미상으로 네, 그 미팅을 끝나고 나서 동의에 이를 것이라고 기대가 된다니까 여기다가 would라고 하는 말을 넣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It was said, expected that they reach it 또는 they would reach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It is believed, 믿어져요. To have 뭐 she is believed to have been suffering, 고통을 받아왔던 것으로 믿어진다니까. 주절의 시제는 현재고 그 다음에 to have been suffering 뭐 for years, 수년 동안 이랬으니까 이거를 it is believed 현재죠. She has been suffering, 그죠? 겪어왔다 또는 she was suffering이라고 해도 결과는 have been으로 똑같습니다. 다음 9번. 네, to부정사가 왔네요. 그러면 he is said라고 하는 게 좋겠죠. 네. Some herbs are known, 이용되죠. To be used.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이쪽이 뒤에 있잖아요. 그럼 it is said that. 네, it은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뭐 보지도 않아도 되죠. to부정사의 부정은 not을 앞에다가 붙여주십니다. Greg is said. 여기 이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냐 to have pp냐 since last week잖아. 그죠? 지난주 이래로 지금까지 이러면 to have stayed가 더 좋겠어요. 다음 영작해 봅시다. 그는 내가 만나본 사람 중에 가장 친절한 사람인 것 같아. 가장 친절한 사람인 것 같아. She seems to be 나와. She seems to be the nicest person 이러면 되겠죠. She seems to be the nicest person. 내가 지금까지 만나본 that I have ever met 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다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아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No라는 no, no는 아니라는 뜻이죠. 그런 사람은 없다. 아무도 모른다. 그러므로 부정어가 들어갈 필요 없어요. no에 no가 들어가 있어요. No one seems to know가 되죠.
Deal with 이 다루다 뜻이고 해결하다라는 뜻이니까 how to deal with the problem 하시면 되겠네요. No one seems to know how to deal with the problem. 네, 여기까지 to부정사의 형태와 시제에 관한 Gmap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